폭발 소리는 너무 심했어요. 이 마이크 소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마이크 소리 크다고 어디 벽에 허물어지냐고요. 어디 땅이 뚫어지냐고요. 이 폭발 소리 삼두아파트 뚫을, 뚫을 때는 그 폭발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벽이 갈라지고 천장이 무너지고 가, 바닥이 내려앉고 벽에 있는 타일류가 화장실에 붙어있는 타일류가 다 떨어지고 너무 억울하게 우리가 지냈어요. 어? 그런데 이 마이크 소리 크다고 이 보일러를 이렇게 약하게 해갖고 거기까지는 안 들릴 겁니다. 여기 주위에 계신 경찰들이나 보시고 거기다가 답을 주세요. 저는 다른 거 없어요. 우리가 당한 만큼 보상해 주시든지 이주를 시켜주시든지 해야지 너무 억울해요. 이 자리에는 서른두 번째 왔, 왔지만 추석 지나고 이 자리에 안 오게끔 답을 주세요. 그리고 이, 이 일이 포스코나 인천시나 다 해, 해야 되는 일인데 거기서는 아무 소리 없고 시, 시청에서 와서 방문해서 보면은 노화된 건물이라고 하는데 노화된, 노화된 건물 맞지만 왜 그 밑으로 들어왔습니까? 그거는 잘못한 거니까 이 포스코도 다 책임을 지시고 공무원들도 자기네들이 한 거를 다 책임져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어르신들이 이 자리에 온 거는 너무 억울하고 할 말은 많지만 이 자리에 쓸 수가 없어서 그럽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를 억울하지 않게 더 이상 고통 안 받게 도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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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마이크 소리가 거기까지 들립니까? 안 들려도 도와주세요. 듣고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가능했던 겁니다. 그들이 불법을 저지르는 것에 대해서 인천 시민이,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민원을 해도 공무원들 꼼짝도 안 했습니다. 정치인들 꼼짝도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악덕기업 포스코 건설사는 주거 밀집지역 밑에서 마음 놓고